Hi. <laughs> 안녕하세요, 임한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<laughs> 오랜 기간 동안 꼭 해보고 싶었던 거. 짠! <laughs> 내 목소리에 헬륨가스를 얹으면 어떻게 될까? 그래서 오늘은 실험을 해볼 겁니다. 제가 이제 헬륨 풍선이 아니라 아예 헬륨 가스통을 사왔기 때문에 기본 풍선 크기 한 10개 정도를 주입할 수 있는 양의 헬륨가스라고 해요. 이게 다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렇게 통째로 <laughs> 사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실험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, 제 지금 이런 평소 목소리 플러스 헬륨. 두 번째, 제가 일부러 좀 더 낮은 음역대로 저음을 만들어서 헬륨. 자, 세 번째로 제가 이번에는 일부러 높여서 이제 가성 또는 뭐 성대모사 연기할 때 특히 좀 필요한 얇은 목소리 플러스 헬륨. 네, 굉장히 심플한 실험이지만 예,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<laughs> 처음 해봐가지고. 응? 오케이. 자, 일단 제 평소 목소리입니다. 안녕하세요, 임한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임한올입니다.
잘자 얘들아.
잘자 얘들아. <laughs> 잘자 얘들아. 잘자 얘들아. 잘자 얘들아. 이게 뭐야?
잘자 얘들아. 여러 가지 버전이 내려가겠네. 다 돌아왔나? 벌써? 주접 댓글 한번 읽을까요? 언니, 도올분들은 다 축구선수들인 것 같아요.
드리블 너무 잘 쳐서?
자, 두 번째는 이 목소리에서 제가 일부러 좀 더 낮추는 경우, 그러니까 목이 잠기면 그 목소리가 되긴 하는데 지금은 제가 기분이 <laughs> 좋으니까 시간도 늦지 않았고, 예, 한번 어디까지 내려가냐? 여기에서 아닌가? 예, 연기 톤 여기까지. 경들의 말이 옳아. 황가의 안정은 탄탄한 후계자들에게서 오는 법. 빨리 국서를 맞이하라는 말 충분히 이해해. 그래서 우선 내 후궁들부터 드리기로 하였다. 시작은 한 5 정도. 자, 요 느낌 그대로 한번 헬륨가스 마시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색깔 다른 거. 경들의 말이 옳아.
황가의 안정은
시작은
한 5 정도? 이걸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이렇게 되는구나. 경들의 말이 오라. <laughs> 한 5 정도. <laughs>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더블 킬.
왜 피우 하지 않는 거야? 자, 세 번째는 아예 그냥 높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할 때, 성대모사나 연기할 때 내는 뭐가 있을까요? 좀 더 아, 안녕, 안녕. 어이구, <laughs> 헤이진이시네.
안녕. 헤이 지니의 진이에요.
그러니까 높은 음역대라고 해도 아이 목소리를 낼 수도 있고
어우, 겁쟁이. 야!
좀 더 여린 성인 여성 목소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.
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 우린 함께잖아요.
그냥 내키는 대로 해보지 뭐. 주입하는 것도 보여드릴까요?
안녕.
안녕. 귀여워. 안녕.
이거 너무 애기들 좋아하겠다. 이미 하셨을까? 주토피아에 풀풀라고 하는 미스터 빅 딸로 나오는 쥐가 있어요. 그 친구는 제가 예전에 성대모사를 한 적이 있는데
From the giant donut!
Time for our dance. Time for our dance. <laughs> What do we say? No icing anyone at my wedding.
이거 라이브로 했어도 진짜 재밌었겠다. 이거 어차피 오늘 한 통 다 쓸 일 없는데 다음에 라이브 때 가져올까요?
muyaho~~~~.
이거 이제 적응해버려서 내가 헬륨 반 들어간 목소리도 괜찮다. 자, 이래서 저의 정말 심플하고도 <laughs> 너무 재밌었던 오늘의 실험이 끝났는데요. 너무 웃어가지고 여기가 덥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저의 이런 시시콜콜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는 다음에 이 자리에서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잘자 얘들아. 안녕.